꽃길부부의 예!
세계일주 예! 자이살메르 사막에 왔어.
자이살메.
jaisalmer 사막에 왔어. jaisalmer 사막에 왔어.
그만! 간다, 낙타 사파리. 가자 가자. 집 타고 한 1시간 정도인 것 같아.
한 시간?
어.
타도 한, 한 시간 타나?
응, 미니멈 한 시간이라고.
너 잠만 자.
너무 저 졸기
어떻게 어떻게 낙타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타다가.
졸기 좋은 자세.
나, 막 낙타들 엄청 나오고 있는데 막 가면 어떡해. 다 온 거 같아 거의 다.
와우! 오! 엄청 크다, 진짜.
와, 그 되게 높다. 엄청 크네. 장난 아니야. 오오오 오.
이것이야. 코 이렇게 자꾸 씹어먹지.
야야야야야. 유진이 별로 안 신나나 봐.
어? 아니, 신나는데.
응.
쟤 벌레 쟤 봐봐. 쟤 너무 많단 말이야. 저 큰 거.
한 마리밖에 없네 이게.
오잖아, 저기.
얘는 들어간다. 음, 맛있는데?
음, 음. 여기서 진짜 한 세 시간 동안 요리해서 만들어주셨어. 짜파티, 짜파티.
음, 방금 구워서 맛있어.
음. 밥 언제 다 먹었대?
얼마 안 해. 음, 맛있어.
맛은 꺼.
맛있다.
많이 드셔.
안 좋아, 씨. 신기하게 이렇게 모래로 닦네. 오, 클린. <laughs> 그럼 잘 자요.
잘 자요.
됐어. 사막에서 자기를 했습니다. Dry.